도락이라고 여기가 진짜 갈비집 엄청 맛있는데 이번에 아빠 생일
처음 들어보는데? 맛있겠다.
아니 여러분 지금 밥이 목구멍으로 넘어가요?
가려고.
아, 지금 우리 그거 찍어야죠. 맛따라 길따라.
아니 그냥 아니 공유할 수 있잖아요.
맞따라 길따라가 문제가 아니고 여러분 운동한다고 해놓고 지금 운동 얼마나 하셨어요? 그날 이후로?
그날은 했어요. <laughs>
한 뭐 일주일에 한 두 번은 했어요.
아, 두 번은 한 몸매다.
왜 근데
아, 두 분 이렇게 해서 안 돼요. 이거 9월 달까지 저희 이미 뭐 하기로 다 그렇게 약속해놓고는 지금
처음 딱 한 번 하고 2달 동안.
아니 근데 진짜 진짜 바빴거든요, 제가.
그니까 두 달을 지금
진짜 바빴어요.
저도요.
일이 되게 많아가지고.
잠을 안 자고 하던가 밥을 안 먹고 하던가.
그건 할 수 없죠. 예, 그거
아유, 먹고 살자고.
아, 이거 안 돼, 안 돼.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잠은 자고 밥은 먹어요.
먹고 살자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돈을 써서 운동을 하는 게 어떨까.
돈 아까워서라도 하게.
제가 네, 돈을 쓰면 그 돈이 아까워서라도 가게 되겠죠. 저한테 하면서 이렇게 안 하시는 것보다 돈을 들여서 하시는 게 어떨까 싶은데 두 분 의견 어떠세요?
얼마예요? <laughs> 오늘 바로 가서 등록하는 걸로?
일단 네, 바로 가시죠. 안 되겠어.
이번이 마지막 기회. 이렇게 해도 안 되면은 그냥.
이거는 답이 없어요.
이생망?
다음 생에 하는 걸로.
<laughs> 다음에 하는 걸로.
저희 센터에 대해 설명을 먼저 드리고요. 체험은 제가 진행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회원님들 몸 상태랑 이런 것들을 보고 이제 담당 선생님 배정해 주실 담당 선생님 하실 거고, 운동 목적은 설명 선생님께서.
저는 출산 후에 한 8년 동안 운동을 거의 안 하고 방치를 오랫동안 했더니 약간 근력이 하나도 없고 약간 기존 살이 많이 처졌다고 해야 되나요?
네. 네. 네.
<laughs> 근육을 좀 만들고 싶다는 생각이 있어서.
네. 근육을 조금이라도 빨리, 하루라도 빨리 하는 게 제일 좋은 거고요.
네.
늦은 건 없고요. 일단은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러면 저는 사실 식스팩을 만들고 싶어요.
네.
그건 가능해요?
가능해요.
아, 그래요?
네, 그럼요.
그럼 저는 그걸 목표로 삼겠습니다.
<laughs> 가능합니다.
근데 선생님 뼈를 깎는 노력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 정도 노력은 해야죠.
그쵸.
그냥 뼈를 깎을래요.
이제 네.
네.
<laughs>
아니, 운동을 통해서 하는
조져달라고 부탁하셔야죠.
수면 마취 해요, 수면 마취.
거랑 운동을 통하는 거랑 운동을 통하지 않는 건 달라요. 운동 목적이 어떻게 되실까요?
체중 감량입니다.
체중 감량. 요거 하나.
네. <laughs> 왜 비웃어요? 저는 근육은 자신 있어요.
빼고 많을 수도 있으니까.
<laughs> PT도 오래 받았었는데, 근데 이제 안 한 지 1년 정도 됐거든요.
네.
근데 그동안 너무 운동 완전 안 해가지고 지금 체중 너무 많이 늘고 하는 거구나.
아니, 뭐라고?
여기서 영상이랑 멘트들이 나올 거예요. 그거 따라서 그냥 해주시면 돼요.
등 뒤로 잡습니다.
등 뒤로 잡습니다.
잡으래잖아요.
잡을 수 있어요, 사람이?
무릎에서 뭐 부셔진 소리 안 들렸어요?
도가니가.
바닥을 향해 손을 내립니다. 벨소리가 날 때까지 자세를 유지하고 고개를 돌리지 말아주세요.
네, 가능한 거기까지만. 네, 이제 움직이시면 안 돼요.
겨드랑이가 닿지 않아야 합니다. 손등이 앞을 보도록 모양을 유지하고 허리를 누르지 않게 주의하세요.
네, 처음에 이렇게 드는 것도 힘들었거든요.
네.
지금은 뭐 네.
천천히 앉았다 일어나세요.
후반?
내 체중이 수치스럽다.
자, 일단 인바디 한 것 좀 보고요. 지금은 근육량도 적으신 편인 게 제일 문제인 겁니다.
근육,
그래서 체지방률로 봤을 때 체지방은 지금 표준 이하였지만 퍼센티지로 본다면 회원님 체중의 20.8%를 차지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성인 여성 평균 기준 23%이기 때문에 아주 잘 관리를 하고 계신 거예요.
높은 건 아니네요.
네.
저희 진짜 최고예요. 제가 인생에서 맛보지 못한 <laughs> 숫자예요.
그때 기억하시나요? 그래서 요거를 빼려고 하셔야 되겠죠.
웃지 마! 네.
골반뼈가 잡히죠. 여기 눈이 달렸다고 생각을 하고 정면 보면서 앞으로 미세요. 더.
아이고, 이게 안 펴져.
네. 이쪽 발등 잡아야 돼요.
아이고.
잡아야 돼요. 네. 그렇지. 자, 몸 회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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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벅.
너무 아픈데.
그렇지, 그렇지.
고작 스트레칭 하는 거일 뿐인데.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도 있을 수 있어요. 그렇지. 하나, 둘, 아홉, 열. 바로 몸을 밀어내세요, 상체를. 그리고 힙은
아니, 두꺼비십니까?
어디로요?
오리궁뎅이만.
아이고, 지금.
괜찮아요. 뻗을 수 있어요. 뻗고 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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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펴. 요렇게. 네, 여기까지만 뻗어.
애기를 낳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laughs>
그렇지. 네. 자, 그냥 가만히 계세요.
저 악마 같은 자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야, 카메라 꺼.
대표님 어떠세요?
아홉. 자, 오른손 손머리.
카메라 꺼.
오른손 손머리.
오른손이 어디 손이지?
자, 이 손, 이 손, 이 손, 이 손. 네, 밥 먹는 손 다시 회전. 지금 잘하시니까 얘를 눌러서 몸을 더 밀어내요.
야, 치워. 리가 있겠어요?
아, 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많이 아프세요?
치워.
열. 바로 됐어요. 풀고 됐어요.
이게 통증 클리닉 아니죠? <laughs>
몸의 긴장도가 너무 높으시네요.
네, 유연성이 워낙 없다 보니.
익숙하지 않아서 그럴 수도 있고. 네. PT 시간 50분이고요. 50분 동안 오늘 하셨던 대로 10분 정도는 체형 교정과 스트레칭 그리고 코어 운동이 같이 들어갑니다. 궁금하신 거 있으실까요?
더 잘생긴 사람이 있나요, 선생님보다? <laughs>
없을 것 같아요.
야, 진짜 이게 지금.
여기까지 이해되셨으면 성함 사인 한번 해주세요. 결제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결제는 제가 한 번에 다 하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시고
안녕하세요.
네. 이제 해야 됩니다. 결제까지 했어요.
하나, 둘, 셋, 야!
네, 알겠습니다. 지켜봐 주세요.